안녕하십니까. 동국대학교 WISE캠퍼스 입시설명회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국대학교 WISE캠퍼스 입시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대학교를 선택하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동국대학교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대외 인지도 부문입니다. 동국대학교 경주 캠퍼스가 2022년부터 동국대학교 와이즈 캠퍼스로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동국대학교 와이즈 캠퍼스는 지혜롭게 혁신하고 스마트하게 융합으로 진화한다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융합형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는 교육 트렌드에 맞춰 저희 동국대학교 와이즈 캠퍼스도 발전해 나가고자 하는 포부가 담겨 있습니다. 본교에는 총 6개의 단과대학, 40개의 학과가 운영 중이며 331명의 우수한 교수님들이 학생을 지도하고 계십니다. 동국대학교는 무려 116년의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고 3개의 멀티 캠퍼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국대학교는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대학인 만큼 높은 대외 인지도를 가진 인정받는 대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와이즈 캠퍼스는 교육부를 비롯한 정부의 재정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대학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선 대학 기본 역량 진단 평가에서 일반 재정지원 대학에 선정되어 국가장학금이나 학자금 대출과 같은 국가 재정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링크 3.0 사업을 통해서는 연계 교육과정 운영 및 지원을 통해 미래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데 다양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GTEP 사업에 16년 연속 선정되었고 현장 실습이나 교육을 통해 글로벌 무역 전문가 양성 과정에 힘쓰고 있습니다. 더불어 특성화학과 혁신 지원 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해당 학과의 신입생들은 등록금 전액을 지원받으며 취업에 있어서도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듯 정부 국책사업으로 지원받는 돈은 대부분 학생을 위해 쓰여지게 됩니다. 그만큼 장학이나 학생 지원 프로그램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장학 혜택 부분입니다.
2021년 기준으로 학생들에게 총 250억 원의 장학금이 지급되었습니다. 평균적으로 학생 1인당 351만 원의 장학금이 수혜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입생만을 위한 다수의 장학 혜택이 존재하는데요. 먼저 국수영 합 6등급 이내의 학생들에게 매월 30만 원의 학업 장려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수시 최초 합격자, 수시 충원 1차 합격자까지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고 고교 추천 인재 장학에 선정되면 추가적으로 장학금을 더 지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175개의 폭넓은 장학제도를 통해 재학생들에게 든든한 지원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성적이 높거나 성적이 향상된 학생들에게 지급되는 장학금은 물론이고 교내에서 열리는 프로그램이나 봉사에 참여해 마일리지를 쌓아 참사람 인재 장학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육 및 취업 지원 부분입니다. 동국대학교 와이즈 캠퍼스에서는 유연하고 탄력적인 학사 제도를 통해 학생들에게 폭넓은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캠퍼스 간 이동 제도는 많은 학생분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제도입니다. 와이즈 캠퍼스에서 2학년 2학기까지 재학 후 신청을 하면 서울 캠퍼스로 학적을 이동해 수업을 2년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선발은 총 2단계의 평가를 거치게 됩니다. 1단계에서 학점 70%, 공인 토익 점수 30%를 반영해 평가가 이루어지며 2단계에서는 일반 계열은 1단계 총점 90%, 면접 30%, 예체능 계열은 1단계 총점 50%, 면접 10%, 실기 40%를 반영해 최종 선발이 이루어집니다. 일반 편입보다 캠퍼스 간 이동 제도가 다소 쉽고 경쟁률 또한 2대1에서 3대1로 비교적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학점 교류 제도는 본교에서 3년 수업을 듣고 서울 캠퍼스나 다른 국내외 대학에서 1년 이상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계절학기에 무제한으로 학점 교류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과 제도입니다. 1학년 2학기부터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빠르게 원하는 전공으로 전과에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본교에서는 변화하는 시대를 선도하기 위해 하이플렉스 강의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학생들은 대면과 비대면 수업을 병행할 수 있고 앞으로도 점차 확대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본교는 해외 대학과 교류를 활성화하며 59개의 국가 총 400개의 대학과 협정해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협정을 체결한 해외 자매대학에서 복수학위를 취득할 수 있으며 이때 등록금을 감면하거나 학비 보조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해외 취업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을 위해 해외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해 해외 취업을 돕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교환학생, 해외 봉사, 해외 인턴십과 같은 다양한 글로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와이즈 캠퍼스에서는 거주지 거리에 상관없이 수시 신입생 신청자 100% 전원 기숙사에 입주할 수 있습니다. 본교에 입학한 수시 신입생 신청자라면 모두 기숙사 입주가 가능합니다. 기숙사 금장생활관의 입주 가능 인원은 1,700여 명이며 다양한 복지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동국대학교에서는 대학 일자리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기관과 협력해 취업 컨설팅이나 기업 멘토링, 현장 실습, 협력 기업 탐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취업 준비 과정을 체계적으로 함께하며 재학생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와이즈 캠퍼스에는 지원자들의 수요에 부합하는 다양한 학과가 있습니다. 불교문화대학에는 불교학 전공, 불교문화 컨텐츠 전공, 명상심리상담학과가 있습니다. 스마트시티 융합대학에서는 안전보건 전공, 소방방재 전공, 컴퓨터공학과, 전자정보통신공학과, 에너지전기공학과, 자동차 소재 부품공학과, 고고미술사학과, 디자인미술학과, 바이오제약공학과, 조경정원디자인학부, 항공서비스 무역학과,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가 있습니다. 글로벌 사회경영대학에는 행정경찰공공학부, 사회복지학과, 아동청소년교육학과, 영어영문학과, 일어일문학과, 중어중문학과, 경영학과, 회계세무학과, 정보경영학과가 있습니다. 간호대학에는 간호학과, 보건의료정보학과, 뷰티메디컬학과, 스포츠과학 전공, 스포츠의학 전공이 있습니다.
한의과대학과 의과대학에는 각각 한의예과, 의예과가 있습니다. 인문컨텐츠학부에는 웹문예학과와 국사학과가 있습니다. 사범교육학부에는 유아교육과, 가정교육과, 수학교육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유전공학부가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WISE캠퍼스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자세한 학과 정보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